오이구공사 Variant Standard Title. 장민호의 값비싼 결혼 반지, 사랑과 소중함의 상징. 장민호의 값비싼 결혼 반지, 사랑과 소중함의 상징. 장민호의 사랑 이야기는 단지 달콤한 노래나 애정 어린 눈빛으로만 채워진 것이 아니다. 그 안에는 한 사람의 진심이 담긴 소중한 상징이 있다. 바로 그가 직접 고르고 준비한 값비싼 결혼 반지이다. 이 반지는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평생의 약속과 진심 어린 사랑의 증표로서 그의 마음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다. 일. 완벽한 반지를 찾기 위한 여정. 가까운 지인들에 따르면 장민호는 수개월 동안 이상적인 반지를 찾기 위해 노력했다. 그는 유명 브랜드의 화려한 디자인보다는 장인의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수공예 반지를 원했다. 모든 세부적인 요소가 의미를 담길 바라며 반지 안쪽에는 그가 직접 쓴 글씨로 사랑은 영원하다라는 문구를 새겼다. 이 반지는 순백금과 플래티넘을 섞어 제작되었고 중앙에는 작은 다이아몬드가 하나 박혀 있다. 크거나 화려하지는 않지만 그 반짝임에는 그의 성품처럼 섬세하고 따뜻한 빛이 깃들어 있다. 이. 물질적 가치 너머의 깊은 의미. 이 반지의 가치는 단순히 금액으로 측정할 수 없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싹 수천만 원대의 고가 반지이지만 진정한 가치는 그가 담은 마음의 무게에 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결혼 반지는 크거나 비쌀 필요가 없습니다. 두 사람의 진심이 담겨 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죠. 하지만 제게 이 반지는 약속의 상징이기에 완벽하고 싶었습니다. 따라서 이 반지는 단순한 선물이 아닌 감정과 믿음, 그리고 감사의 결정체이다. 오랜 시간 외로움 속에서도 함께 걸어준 그녀에게 바치는 진심 그 자체였다. 삼. 반지를 끼워주는 순간, 약속이 영원이 되는 시간, 결혼식 당일. 장민호가 신부의 손을 잡고 조심스럽게 반지를 끼워주는 순간, 식장은 조용히 숨을 죽였다. 그의 눈빛에는 기쁨과 감사, 그리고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다. 마치 이렇게 말하는 듯했다. 이제부터 평생 당신을 지켜줄게요. 그 순간은 수많은 카메라에 담겼지만 어떤 설명도 필요 없었다. 그의 눈빛 하나만으로도 모든 감정이 전해졌기 때문이다. 팬들은 그 장면을 결혼식의 가장 값진 순간이라 부른다. 왜냐하면 반지보다 더 빛난 것은 바로 그의 진심 어린 사랑이었기 때문이다. 사. 결혼의 추억과 함께 남은 상징. 결혼 후에도 많은 사람들은 이 반지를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진정한 사랑의 상징이라 이야기한다. 화려함보다 진심을 택한 그의 선택은 마치 그의 음악처럼 오래도록 마음에 남는다. 사진 촬영이 끝난 후에도 그는 반지를 단 한 번도 빼지 않았다고 한다. 사진 작가가 살짝 권했을 때 그는 미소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
이 반지의 온기를 느끼고 싶어요. 그 사람의 마음이 여기 있으니까요. 결론. 사랑이 모든 가치를 뛰어넘을 때 장민호의 값비싼 결혼 반지는 단순한 사치품이 아니다. 그것은 사랑, 인내, 존중의 여정이 응축된 결정체이다. 예술가로서 인생을 바쳐온 그가 이젠 한 사람에게 모든 마음을 바친다는 상징, 그 자체이다. 그리고 아마 이 반지가 세상에서 가장 값비싼 이유는 그 안에 담긴 돈으로 살 수 없는 사랑의 의미 때문일 것이다. 진정한 사랑은 과시가 아닌 서로의 마음을 느끼는 일이라는 것을 장민호는 그 한 개의 반지를 통해 세상에 보여주었다.